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진, 이 자작곡 어비스가 Spotify에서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글로벌 음악 씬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진의 어비스는 최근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인 Spotify에서 4600만 회의 스트리밍을 기록했다. 현재로서는 4633만 회를 넘어선 이 곡은 여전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 곡은 진의 생일인 2020년 12월 4일에 공개되었으며 서정적인 멜로디와 청아한 보컬로 진이 마음을 담아 만들었다. 진의 특유한 은은한 보컬과 탁월한 보이스로 어비스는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이로 인해 듣는 이들 사이에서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다. 또한 어비스는 아이튠즈 톱 송 차트에서 23개국에서 1위를 차지했다. 이는 그의 치유력과 공감을 주는 노래로 인정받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곡은 사운드클라우드와 유튜브에서만 들을 수 있었던 것에서 발전하여 진의 다른 솔로곡들과 함께 모든 스트리밍 플랫폼의 정식 음원으로 발매되었다. 이렇듯 발매와 함께 어비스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며 월드와이드 차트, 아이튠즈 미국 차트, 아이튠즈 유럽 차트 등에서도 상위권에 랭크되었다. 진은 어비스에서 천부적인 아티스트적 재능과 감미로운 보컬 역량을 보여주었으며 이로 인해 다양한 매체와 리스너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미국 매체 엔터테인먼트 위클리는 진의 음악적 재능을 극찬하였고 틴보그는 어비스를 2020년 K-팝 최고의 순간 중 하나로 선정하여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인도 음악 매거진 더 스코어 매거진은 진의 테너로서의 보컬 강점을 인정했고 미국 매체 엘리트 데일리도 그의 목소리를 천상의 보컬이라고 칭찬했다. 진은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과 호소력 깊은 목소리, 탁월한 곡 해석력, 그리고 다채로운 보컬 스킬을 바탕으로 다양한 별명들로 불리며 보컬리스트로서의 뛰어난 재능을 입증했다. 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진, 이 자작곡 어비스가 Spotify에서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글로벌 음악 씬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진의 어비스는 최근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인 Spotify에서 4600만 회의 스트리밍을 기록했다. 현재로서는 4633만 회를 넘어선 이 곡은 여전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 곡은 진의 생일인 2020년 12월 4일에 공개되었으며 서정적인 멜로디와 청아한 보컬로 진이 마음을 담아 만들었다. 진의 특유한 은은한 보컬과 탁월한 보이스로 어비스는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이로 인해 듣는 이들 사이에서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다.
또한 어비스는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23개국에서 1위를 차지했다. 이는 그의 치유력과 공감을 주는 노래로 인정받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곡은 사운드클라우드와 유튜브에서만 들을 수 있었던 것에서 발전하여 진의 다른 솔로곡들과 함께 모든 스트리밍 플랫폼의 정식 음원으로 발매되었다. 이렇듯 발매와 함께 어비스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며 월드와이드 차트, 아이튠즈 미국 차트, 아이튠즈 유럽 차트 등에서도 상위권에 랭크되었다. 진은 어비스에서 천부적인 아티스트적 재능과 감미로운 보컬 역량을 보여주었으며 이로 인해 다양한 매체와 리스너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미국 매체 엔터테인먼트 위클리는 진의 음악적 재능을 극찬하였고, 틴보그는 어비스를 2020년 K-팝 최고의 순간 중 하나로 선정하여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인도 음악 매거진 더 스코어 매거진은 진의 테너로서의 보컬 강점을 인정했고, 미국 매체 엘리트 데일리 또 그의 목소리를 천상의 보컬이라고 칭찬했다. 진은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과 호소력 깊은 목소리, 탁월한 곡 해석력, 그리고 다채로운 보컬 스킬을 바탕으로 다양한 별명들로 불리며 보컬리스트로서의 뛰어난 재능을 입증했다.